안녕하세요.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 공부할 배치는요, 이런 배치입니다. 수구는 흰 공이고요. 이럴 때 빨간 공이 요렇게 내 공 쪽으로 내려오면 옆돌리기를 구사할 수 있고, 빨간 공이 요렇게 올라가면 대회전을 구사할 수가 있는데, 요렇게 가운데 있으면 되게 애매하단 말이죠. 옆돌리기를 끌어치기도 힘들고 대회전을 치기도 어렵고, 이런 상황일 때 보통 요렇게 서서 장단, 단장 이런 식으로 해결을 하잖아요. 그래서 이런 배치 어떻게 해결하면 안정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지 칠판으로 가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칠판으로 가시죠. 자, 칠판으로 왔습니다. 저희가 이런 배치일 때 장, 단, 단, 장 이렇게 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배치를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생각을 할 때 빈 쿠션부터 먼저 쳐봅니다. 수구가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 여기 첫 번째 칸에서 출발을 할 때 어디를 맞추고 당점을 어디를 줘야 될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제가 쳐보니까 당점은요, 1시 3팁, 그 다음에 노리는 곳은 이제 코너입니다. 1시 3팁 코너를 노려주시면 장, 단, 단 요렇게 들어갑니다. 자, 여기 두 번째 칸에서 출발을 해요. 그러면 저는 똑같이 코너를 노려주세요. 그 대신 회전이 12시 3팁. 그 다음에 여기 세 번째 칸에서 간다. 수구가 세 번째 칸에서 간다. 그러면 역회전을 주는 거예요. 11시 3팁 해서 코너를 쳐주시면 장단, 단장 해서 이 배치가 해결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랑 똑같이 쳐주시면 됩니다. 자, 다시 아까 당구대에 있던 배치를 그대로 놔둬볼게요. 자, 이런 식의 배치가 있어요. 그러면 수구가 1적구를 맞고 요렇게 코너로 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칸에서 출발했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그럴 때는 회전을 1시 3팁 코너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있어요. 이렇게 있으면 수구가 1적구를 맞고 이렇게 출발하니까 두 번째 칸에서 출발한 거죠. 그러면 12시 3팁 코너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이런 배치가 있으면 1적구 맞고 요렇게 가는 거니까 세 번째 칸에서 출발했다고 봐도 되겠죠? 그럴 때는 역회전 3팁 코너를 맞춰주시면 요 노란 공으로 얼추 다 들어가더라 이 말입니다. 주의사항은 이 일적구를 얇게 가져갈 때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쳐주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두껍게 가져가야 될 때가 있어요. 두껍게 가져가야 될 때는 당점을 내려주세요. 왜냐하면 이게 두껍게 맞으면 그래서 밀리기 때문에 코너를 타더라도 이렇게 제자리에서 왔다 갔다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제각대로 가려면 당점을 위아래로 조절을 해주셔야 밀림을 방지해서 지금 제가 말씀드린 각대로 갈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얇은 두께 설명드린 그대로 가시면 되고요. 두꺼운 두께다 당점을 내려주세요. 아까 11시, 12시, 1시였죠? 자, 이렇게 밑으로 내려주세요. 여기 당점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샷으로 잡는 분들도 계시고 두께로 잡는 분들도 계시고 한데, 저는 당점을 내려주면 어느 정도 밀림을 예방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요렇게 한번 쳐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설명은 다 드린 것 같아요. 질질 끌지 않겠습니다. 바로 시타 영상 보러 가시죠.
노란 공. 1점. 노란 공. 1점. 노란 공. 1점. 노란 공. 1점. 노란 공.
1점. 노란 공. 5점 남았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타 영상 잘 보셨나요? 이것도 안 나오고 저것도 안 나올 때는 나오는 길을 선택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연습을 해보시고 이러한 초이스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구독자 3만 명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더욱더 열심히 하는 야매당구 장인 쫑프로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